안녕하세요, 코제르입니다. 오늘은 자글자글 눈가주름을 해결해줄 아이크림으로 잔주름 펴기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20, 30대 여성이라면 거울 볼 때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눈가 주름인데요. 는 사람의 첫인상을 좌우하기 때문에 눈가 주름이 없다면 더더더 동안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어릴 때부터 눈가에 주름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땐 그 눈웃음으로 생긴 주름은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별로 눈가 주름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주름이 20대 후반 그리고 30대, 30대 초반, 중반을 넘어가면서 주름이 있었던 게 더 깊어지고 그 주위로 잔주름이 자글자글 더 많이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눈가 주름이 20대부터 좀 미약하더라도 아이크림을 미리미리 발라줘야겠더라고요. 저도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관리해 주려고 아이크림을 하나 데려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정말 괜찮은 아이크림으로 제가 잔주름 없애는 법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코니샤 아이크림입니다. full name은 스페셜 케어 콜라겐 화이트 아이크림입니다. 눈가 주름 개선 및 미백 효과로 밝고 탄력있게 케어가 가능합니다. 제품 용기와 내용물이 모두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코니샤 아이크림 하면 화이트 색상이 떠오르면서 눈가를 환하게 밝혀줄 것 같은 이미지의 제품이 연상됩니다. 콜라겐 추출물과 띠아레꽃 추출물을 넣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눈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면서 피부 장벽을 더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수분 보호막을 형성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보습력을 유지해주는 해조류인 horsetail kelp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코니샤 아이크림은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아데노신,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들어있어 눈가 주름 개선 및 미백 효과로 밝고 탄력 있는 케어가 가능합니다. 주름 개선을 원하는 부위에 스파츌라를 이용하여 적당량을 덜어줍니다. 제형은 수분크림 같고요. 많이 꾸덕함이 심하지 않았습니다. 아이크림은 대부분 발림성이 무거워서 사용감이 불편했는데 굴리는 대로 부드럽게 펴발리면서 촉촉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적당한 무게감이라 이때까지 써본 아이크림 중에 발림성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일주일 넘게 사용 중인데 바르고 나면 확실히 촉촉해지면서 잔주름 사이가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 때문에 요즘 다시 제가 웃게 됩니다. 아참, 다크서클 심하신 분들은 다크까지 케어하세요.